충남 서천군이 무분별한 쓰레기 투기 행위를 계도하고 깨끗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고자 쓰레기 무단투기 주야간 단속을 실시합니다. 군은 오는 12월까지 관내 소규모 공사장과 인근 생활 주변에 무단 투기되는 쓰레기 지도 단속에 돌입합니다. 주간은 상시 단속하며 야간은 매월 셋째 주 수요일에 정기적으로 확인합니다. 단속반은 주야간 모두 6개 반으로 구성되며 단속 공무직과 기간제 근로자, 청소행정팀원 등 총 20여 명이 투입됩니다. 이들은 쓰레기 배출 방법 안내 및 단속, 간이 소각시설 자진 철거 및 잔재물 제거, 경관저해 방치 폐기물 행위자 등 토지 소유자에게 청결유지 명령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더불어 상습 투기 소각 행위자에게 별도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강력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군은 쓰레기 배출 방법과 과태료 내용을 이장단, 마을방송을 통해 전달하는 등 투기 행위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